오직 당신을 위한 온니4U 쇼핑 차트입니다. 가장 빠르고 정확한 가격 정보뿐 아니라 많은 후기와 평점까지 한 번에 확인해보세요. 스마트한 쇼핑의 시작. 판매 1등부터 5등까지 단 한 번의 클릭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신일산업 대형 선풍기는 바람이 강하고 조립이 쉬워 사용이 편리합니다. 배송이 빠르고 고객이 만족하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제품 링크를 통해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원스 대형 선풍기는 강력한 바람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여름철 더위를 효과적으로 날려줍니다. 가성비가 뛰어나며 공장이나 업소에서 사용하기에 적합합니다. 안정적이고 간편한 설치로 만족도가 높습니다. 3위입니다. 대우어플라이언스의 50cm 공업용 선풍기는 강력한 바람과 높은 내구성으로 넓은 공간에 적합합니다. 가격이 합리적이며 조작이 간편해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다만 소음이 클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2위입니다. 신일 지상용 기계식 타이머 선풍기는 강력한 바람과 저소음이 특징으로 조립이 간편하고 전기세도 절약할 수 있습니다. 높낮이 조절이 가능해 다양한 공간에서 사용하기 좋습니다. 여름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신일 시프 K3000 공업용 선풍기는 강력한 바람과 조절 가능 기능으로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내구성이 뛰어나고 설치가 간편하여 업소에서 사용하기에 효과적입니다. 여름 더위를 시원하게 날려보세요.